우리가 이렇게 커트를 하다 보면 우리 고객님처럼 머리가 이렇게 많이 뜨는 머리가 있을 거예요. 이런 머리는 먼저 클리퍼를 먼저 대려고 하지 마시고 먼저 뜨는 부위, 위에 부위를 먼저 걷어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질감 처리를 먼저 해주면서 스타일을, 이때는 틴닝으로 커트 이 바리깡이라든가 이런 가위보다도 틴닝으로 해주는 것이 좀 훨씬 더 효과적이거든요. 자, 틴닝으로 위에 부위를 가볍게 질감 처리, 질감 처리하면서 스타일을 먼저 만들어줘야 되겠죠. 물론 다운펌으로 해야겠지만 연세 드신 분 같은 경우는 다운펌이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틴닝 가위를 이렇게 이용해서 커트를 해주시면 이 우리가 착시 현상처럼 머리가 좀 부드러운 느낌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뜨는 부위 위주로 먼저 질감 처리를 다시 또 해주고 있어요. 이 머리를 하다 보면 어떤 고객이나 어떤 편파적인 생각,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그냥 나에게 주어진 그 고객님한테는 최선을 다해서 머리 스타일을 만들어 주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고객이든 저 고객이든, 물론 젊은 층들을 하는 게 편할 수도 있겠죠. 전 절대 그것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머리를 먼저 질감 처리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그 다음에 가서 커트 가위를 좀 이용하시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인데, 가볍게 모가 많이 난 부위만 정리만 한 번 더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끝만 가볍게 정리하시면서, 참고로 이렇게 머리가 뜨는 경우는 밑에를 먼저 치면은 머리 커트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위에부터 걷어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연결시켜주면 좀 더 수월하게 갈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 맞춰서 떨어지는 대로 머릿결 떨어지는 대로 가볍게 정리해 나가면서 머릿결 흐르는 대로 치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모든 커트의 기본은 가장 기본으로 손끝으로 한다는 거죠. 손끝으로 가볍게 잡아서 가볍게 이것을 밀어주면서 커트해주면 되는데, 이걸 주먹으로 잡아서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손끝으로 손을 이렇게 잡아서 가볍게, 클리퍼를 잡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게 무겁게 잡지 말고 가볍게 가볍게 잡아서 이 동작을 스윙을 부드럽게 느끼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쪽에 머리는 또 마찬가지 흐름 따라서 가는 거니까, 자, 이 상태에서 머리를 그 상태 그대로 따라서 해주시면 돼요. 머리를 많이 자르려고 하지 마시고 끝에 머리를 가볍게 정리해 가면서 연결시켜 내려가면 좀 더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뜨는 머리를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착시 현상으로 인해서 머리가 덜, 덜 뜨게 보이는 거죠. 이 방법으로 이렇게 잡아줬어요. 우리 고객님 머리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좀 높아 보이죠? 쉬운 것 같으면서도 머리가 많이 뜨기 때문에 물론 커트를 하다 보면 애로사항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도 마음을 어떻게 먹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자, 머리를 정리하고 나면 밑에 머리는 구 밀리미터로 이용해서 해도 되고 육 밀리미터 해도 되는데 가볍게 연결만 시킨다는 느낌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물론 덧날을 안 끼우고도 할 수 있지만 덧날 껴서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덧날이에요. 최고 밑머리는 삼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해요. 삼 머리를 삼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정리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 자, 바리깡을, 예, 마무리도 중요하지만 바리깡을 머리가 흐르는 대로 이렇게 커트를 해주는 것도 좋고요.
이런 방법 많이 안 쓰신 분들은 좀 부담이 가겠지만 조금만 더 연습하면 좀 더 더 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바리깡을 좀 가볍게 잡아서 이런 방법으로 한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거꾸로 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밑에서 위로 올라갔는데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흐르는 방향대로 커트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앞머리도 흐르는 대로, 머릿결 흐르는 대로 커트를 해주신다는 거.
최종은 일 밀리미터로 다시 한번 마무리 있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머리, 뜨는 머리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좀 조금 제가 봤을 때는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추는 과정이. 그래서 인내를 가지시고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마음적으로 흡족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뜨는 머리를 한번, 오늘은 정말 많이 뜨는 머리네요.